이번 강의에서는 다운캐스팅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book 타입의 참조 변수와 ebook 타입의 참조 변수를 null로 설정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book 참조 변수에 북쓰리 타입의 instance를 생성을 해서 book 참조 변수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 해당 instance를 통해서 setTitle method를 호출해서 자바 기본 문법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setTitle method는 this.title, 그러니까 instance 변수 타이틀에 타이틀 변수를 저장을 하는 코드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또 book.getTitle method를 호출을 해서 getTitle method가 호출이 되면 instance 변수 타이틀이 리턴이 됩니다. 그러면 그 타이틀, 리턴된 타이틀이 결국 자바 기본 문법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리턴된 타이틀이 출력이 되면서 자바 기본 문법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지금 캡슐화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Book 클래스에 있는 타이틀 변수는 private이기 때문에 직접 접근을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setter와 getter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ebook을 생성했습니다. ebook을 통해서 setTitle로 제목을 저장을 하고 또 getTitle로 제목을 가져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ebook에는 getTitle과 setTitle이 없지만 지금 overriding 하지 않고 부모에 있는 getTitle과 setTitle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ook instance를 통해서 setFontColor라는 method를 지금 호출을 하려고 하죠. 근데 이 부분은 오류가 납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ebook instance를 담고 있는 참조 변수가 book이죠. Book은 타입이 ebook이 아닙니다. Book 타입의 참조 변수 book에 ebook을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upcasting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upcasting을 이용해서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로 자식 클래스의 instance를 저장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부모 클래스에 선언이 되어 있는 method들에 한해서 접근이 가능하죠. 호출이 가능하죠. 하지만 지금 setFontColor 같은 경우는 부모 클래스에는 없습니다. 자식 클래스에서 확장한 method입니다. 이렇게 upcasting을 이용해서 저장을 했을 때는 이 부모 클래스 내에 있는 method에 한해서만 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호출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앞으로 뭐 이럴 경우에 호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아마 강의에 나오게 될 건데 그럴 때는 다운캐스팅이라는 기능을 써야 됩니다. 부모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돼 있던 이 instance를 자식 타입으로 다시 형변환하는 것, 이게 다운캐스팅입니다. 그래서 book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돼 있던 ebook instance를 다시 ebook 타입의 instance로 형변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운캐스팅이라고 하고 다운캐스팅을 해서 ebook 타입의 참조 변수에 다시 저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원래 부모 클래스 타입에 있던 ebook을 다시 다운캐스팅을 해서 ebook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을 했죠. 그 이후에 setFontColor를 호출을 하면은 이게 호출이 됩니다. 부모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에 저장이 됐을 때는 부모 클래스 내에 있는 method에 한해서만 호출이 가능하지만 다시 다운캐스팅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타입으로 저장이 됐을 때는 ebook 클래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있는 모든 method들을 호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setFontColor를 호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black을 argument로 넘겨줬기 때문에 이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instance 변수 font color에 저장이 됐습니다. 저장이 되고 getFontColor도 호출을 했을 때 호출이 되면서 font color가 return이 되고, 그래서 black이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부모 타입에 저장돼 있던 instance를 그러니까 upcasting 했을 경우에 부모 클래스 내에 있는 method들에 한해서만 호출이 가능한데, 이것을 자식 클래스에 있는 method들을 호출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downcasting을 사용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다시 자식 타입의 참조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고 부모 타입에 저장되어 있던 instance를 downcasting을 한 다음에 자기 자신의 타입에 저장을 해서 호출을 하게 되면 호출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downcasting을 사용하는 예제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